예전 어느 마을에 나이 많은 노총각이 살았습니다. 그는 나이가 서른이 넘어서도 결혼하지 못했는데 그의 집안이 너무나 가난하여 시집을 오겠다는 여인이 없었기 때문이었습니다. 하지만 이런 사실은 그도 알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찬밥 더운 밥 가리지 않고 아무 일이나 닥치는 대로 해서 돈을 모아 장가를 가려고 했습니다. 그렇지만 그리 열심히 일해도 모아둔 돈은 편찮은 아버지의 약값으로 다 나갔기에 결국 노총각은 결혼은 포기하고 아버지를 모시며 살기로 마음먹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총각은 마을 건너편에 돈 많은 과부가 혼자서 살고 있다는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그는 그 소문을 듣자마자 돈 많은 과부를 꼬셔 장가가기로 마음먹었습니다. 하지만 그런 아들의 생각을 알아차린 아버지는 그에게 따끔하게 훈계했습니다.
이놈아, 아무리 과부라고 해도 우리 같은 거렁뱅이에게 시집을 오려고 하겠느냐? 막말로 우리 집에 시집 오면 먹여 살려야 하는 식구가 둘이나 늘어나는 건데. 아서라, 괜히 마음만 다친다.
아버지의 말도 일리가 있었습니다. 아무리 과부라 해도 찢어지게 가난하게 사는 집에 재가할 이유는 없었기 때문이었습니다. 그렇게 생각하니 총각은 괜시리 힘이 쭉 빠져 농사일도 돌보지 않고 하루 종일 방 안에서 누워만 있었습니다. 그렇게 며칠이 지나고 불현듯 좋은 생각이 난 듯 총각은 자리에서 일어나 아버지에게 말했습니다.
아버지, 이따 저와 같이 옆마을로 가시지요. 그리고 몽둥이를 하나 구해 저를 쫓아오면서 큰 소리를 내주십시오. 나이가 서른 넘어서까지 장가도 못 간 모자란 놈이라고요. 지금은 아무것도 묻지 마시고 그렇게만 해주십시오. 부탁드립니다.
아버지는 자신에게 이상한 일을 시키는 아들이 못마땅했지만 필시 이유가 있겠지라는 생각에 아들 말에 따르기로 했습니다. 그렇게 둘은 옆마을로 갔습니다. 그리고 아버지는 몽둥이를 구해 아들을 쫓아가는 시늉을 했고 아들은 아버지를 피해 도망가는 척했습니다.
불효도 이런 불효가 없다. 나이가 서른이 넘어서까지 장가도 못 간 모자란 놈아. 어차피 후손도 남기지 못할 놈. 그냥 이 자리에서 나에게 맞아 죽자. 죽어.
아버지가 그리 외치면서 몽둥이를 들고 큰 소리를 내며 쫓아오자 총각은 헐레벌떡 도망치며 과부의 집으로 뛰어들어갔습니다. 느닷없이 나타난 총각의 모습을 보고 과부는 놀라서 물었습니다.
니시길래 아녀자 혼자 사는 집에 이리 뛰어든단 말입니까?
노총각은 놀라 묻는 과부에게 말했습니다.
저희 아버지가 원래 저리 사납기로 동네에서 유명하신 분인데 오늘은 나이 서른이 넘도록 장가도 못 가는 불효자식이라고 저에게 매를 드시려 하니 참. 그래서 무례인 걸 알면서도 잠시 아버지의 눈을 피해 이곳으로 숨어들었습니다. 사실 제가 장가 가기 싫어서 안 가는 것도 아니고 저도 장가 가고 싶은 마음은 굴뚝 같습니다.
그런데 대체 뭐가 문제지요?
부끄러운 말이지만 저는 장가를 어찌 가는지 혼례를 어떻게 치르는지 아무것도 모르는 무식쟁이입니다.
총각은 스스로 약간 모자란 사람인 척 대화를 이끌어 나갔습니다. 그리고 그것이 먹혔는지 과부는 그에게 웃음을 지으며 말했습니다.
그런 연유가 있었군요. 그럼 이렇게 하기로 하죠. 제가 오늘 저녁에 혼례 치르는 법을 가르쳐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그것을 잘만 배우신다면 앞으로 좋은 배필을 만나 혼인하게 될 것입니다.
그렇게만 해주신다면 이 은혜 평생 잊지 않겠습니다.
시간이 흘러 이윽고 저녁이 되자 과부는 죽은 남편의 옷과 갓을 총각에게 입혔습니다. 그리고 앞에 물 한 그릇을 가져다 놓고 혼례식을 거행했습니다. 간단한 예식이 끝난 뒤 과부는 말했습니다.
지금까지 저와 한 것들을 잘 기억하고 계신가요? 이것이 바로 혼례식 예법으로 기억했다가 장가가실 때 꼭 써먹으시길 바랍니다.
고맙습니다. 예식이 이리 간단한 것이면 진작 장가갈 수 있었을 텐데. 그런데 한 가지 더 여쭙겠습니다. 대체 첫날 밤은 어찌 보내는 것입니까?
예식이 끝나고 첫날 밤은 어떻게 지내야 하는지 묻는 총각에게 과부는 얼굴을 붉히며 말했습니다.
그것은 말로 설명하기 참 난감하군요. 하지만 어차피 일이 된 거. 좋습니다. 백문이 불여일견이라고 제가 마지막으로 첫날 밤을 치르는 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저를 따라 방 안으로 드시지요.
과부는 말을 마치자마자 총각을 데리고 안방으로 들어갔습니다. 그리고 총각의 옷을 벗긴 뒤 자신도 옷을 벗고 총각의 몸 위로 올라갔습니다. 그렇게 둘은 한 몸이 되었습니다. 다음 날 아침 과부는 총각에게 장가드는 법을 다 가르쳐줬다면서 이제 그만 집으로 돌아가라고 했습니다. 그러자 총각은 눈을 동그랗게 뜨며 이해할 수 없다는 표정을 지었습니다. 그러고는 과부에게 말했습니다.
아니, 이제 우리는 부부가 된 사이인데 어디로 가란 말이오?
어제는 당신이 장가가는 법을 몰라서 가르쳐준 것인데 어찌 부부가 됐다고 하십니까?
물 떠놓고 혼례를 하고 첫날 밤까지 치렀는데 어찌 그게 거짓이란 말이오. 그리고 어제 천지신명님께 둘이서 잘 살겠다고 약조하지 않았소. 그것도 거짓이란 말이오.
총각의 말에 과부는 피식 웃었습니다. 그리고 할 수 없다는 듯 웃음을 짓고 말했습니다.
알겠습니다. 비록 거짓이긴 하나 말 그대로 천지신명님께 함께 행복하게 살겠다고 약조한 이상 이제부터 당신은 제 서방님이십니다. 그리고 저는 안사람으로서 당신을 위해 내조하면서 살겠습니다.
그날부터 둘은 같이 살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며칠 후 다 쓰러져가는 초가집에서 아버지를 모시고 와 셋이서 행복하게 살았습니다. 이 이야기에서 총각이 과부를 속여 장가간 것처럼 보이지만 자세히 들여다보면 과부 역시 총각의 꾀에 속아 넘어가준 척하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과부는 재산은 많으나 그것을 같이 누릴 지아비가 필요했습니다. 그리고 총각은 혼인할 여인이 필요했죠. 결국 두 사람은 서로의 모자란 점을 보완해줄 상대방을 찾게 되었으니 나름대로 행복한 결말이라고 생각되네요. 이상 야담설화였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